인터넷이 등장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인터넷의 등장과 더불어서 우리 사회에 큰 변화를 가져온 게 세계화인 거죠. 정보화와 세계화, 이것이 이제 우리 글로벌 사회에서 굉장히 사회적인 현상으로 등장을 하게 됐고요. 1994년에서는 자유, 인권, 민주주의 교육을 위한 통합 요강을 유네스코에서 제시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교수님께서는 세계 시민교육에 대한 연구를 해오셨는데 세계 시민교육이란 무엇이고 또 지속가능 발전 목표와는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기존에는 세계시민교육 차원에서 우리가 교육을 해왔는데 이제 SDG를 통한 세계시민교육을 하라고 하니까 도대체 기존의 세계시민교육과 지금의 SDG 안에서의 세계시민교육은 무엇이지? 그런 것에 대한 궁금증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저는 이제 이런 측면에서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세계시민교육과 SDG 모두 다 글로벌 차원에서 우리가 실행해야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SDG 같은 경우는 글로벌 사회가 지향하는 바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요. 더불어서 세계시민교육도 글로벌 차원에서 실행되고 있는 교육입니다. 그리고 이 SDG나 세계시민교육 모두 다 발주는 유엔과 유네스코에서 한 것이잖아요. 유엔과 유네스코에서 발주한 글로벌 차원의 교육에 있어서는 그간 흐름에 있어서 패러다임에 꾸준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앞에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린 바도 있기는 하지만요. 1945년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우리 국제사회에서는 우선 글로벌 평화, 세계 평화를 이뤄내야 된다라는 그런 막중한 과제를 안게 되었던 거죠. 그러면서 이제 글로벌 차원의 교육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1946년에는 평화와 인권을 중심으로 하는 글로벌 차원의 교육의 패러다임이 시작이 되었고요. 특히 1960년대는 글로벌 차원에서 굉장히 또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1960년대는 우리나라에서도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 수립되면서 산업화가 진행되면서 1차 산업 중심 사회가 2, 3차 산업 중심 사회로 변화되는 큰 어떤 그 사회 변화가 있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글로벌 사회에서는 과거에 영국의 식민지에 있었던 나라들이 대부분 독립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나라들이 하나의 세계, 제3세계를 형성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더불어서 이러한 나라들도 이제 산업화를 추진하게 되는 과정에서 환경 문제, 도시 문제, 자원 문제, 그다음에 빈부 간의 격차 문제, 신생 독립국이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과정에서 다른 국가 간의 어떤 관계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면서 국가 간의 어떤 평화적인 관계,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사회적인 이슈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1974년에는요, 국제이해 공고안이라는 것을 유네스코에서 만들어내게 됐습니다. 이게 이제 1974 국제이해교육 공고안이라고 하는데요. 이 국제이해 공고안이라는 표현 안에는 국제이해가 포함되어 있는데, 국제이해라는 것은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3세계가 등장하고 다음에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냉전체제가 진행되어 오는 상황 안에서 국가 간의 어떤 관계 개선, 이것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글로벌 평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라는 그러한 취지가 굉장히 많이 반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평화와 인권 중심의 교육이 글로벌 차원에서 진행되어 오다가 1970년대에는 국제이해 교육이라는 그 차원의 교육이 이제 실행되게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1970년대는 1차 산업 중심에서 2, 3차 산업 중심 사회로의 변화 과정에서 환경 문제가 굉장히 큰 이슈로 등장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많이 얘기하고 있는 지속가능 발전의 초창기 어떤 관심의 영역이었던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이 그때 이제 촉발되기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70년대는 국제이해와 환경이라는 큰 어떤 그 범주에서의 글로벌 차원의 교육의 패러다임이 형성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1980년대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인터넷이 등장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인터넷의 등장과 더불어서 우리 사회에 큰 변화를 가져온 게 세계화인 거죠. 그래서 이 80년대에는 이 정보화와 세계화, 이것이 이제 우리 글로벌 사회에서 굉장히 큰 사회적인 어떤 현상으로 등장을 하게 됐고요. 1994년에서는 자유, 인권, 민주주의 교육을 위한 통합 요강을 유네스코에서 제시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자유, 인권, 민주주의 관련 교육이 이제 1990년대에 하나의 그 글로벌 차원의 교육 패러다임으로 자리 잡게 되고요. 뭐 미국이라든가 유럽 쪽에서는 이미 1960년대에 그러한 다문화 사회가 이미 도래했었지만, 특히 우리나라에는 2000년대 오면서 다문화 사회화 현상이 우리 사회에 또 다른 새로운 어떤 사회 현상이 나타나면서 등장했던 교육이 바로 다문화 교육이었던 거죠. 더불어서 국제사회에서는 어떤 집단에 묶여 있었던 문화들이 서로 교류를 통해서 어떤 집단 중심의 문화가 개인 중심의 문화로 이렇게 변화가 되었던 것 같아요. 2012년 이후에는 글로벌 차원의 교육이 기존에 있었던 국제이해교육이라든가 인권교육이라든가 평화교육이라든가 문화다양성 교육이라든가 이러한 것을 모두 포괄하는 우산의 역할로서 세계시민교육이 그 글로벌 차원의 교육으로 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2015년 9월에는 미국 뉴욕의 그 UN에서 이제 그 지속가능 발전 목표인 SDG가 채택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SDG 안에서 그 네 번째 항목이 이제 교육과 관련된 항목이었고, 그 중에서 특히 이제 SDG 4.7에서는 세계 시민 의식 교육의 필요성이 언급된 그 내용이 등장을 하면서 이제는 기존의 세계 시민 교육이 발달해 왔는데 그러한 세계 시민 교육이 SDG 안에 포함되는 그러한 방향으로 진행이 되어 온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지속가능 발전을 증진하기 위해서는 세계 시민 의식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의 세계 시민 교육을 SDG 시대의 세계 시민 교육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세계 시민 교육과 SDG를 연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계 시민교육과 지속가능 발전 교육의 지향점이 굉장히 비슷해 보이는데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앞 질문과 마찬가지로 학교 선생님들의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도 그것인 것 같아요. 세계시민교육을 하시든 지속가능발전교육을 하시든 간에 이게 뭐가 다른가, 그것에 대한 어떤 고민을 많이 가지고 계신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제가 봐도 이 차이점을 찾기가 쉽지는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됐든 어떤 부분에 있어서 이러한 그 혼란을 가져왔고, 그리고 지속가능 발전 교육과 세계 시민 교육을 어떤 면에서 좀 더 구분해서 볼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계 시민 교육과 지속가능 발전 교육은 오늘날 학교 현장에서는 범교과적 학습 주제로 두 개가 동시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현장에서 세계 시민 교육도 할 필요성이 있고 지속가능 발전 교육도 할 필요성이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관련해서 그 유네스코 오스트리아 위원회에서도 이러한 부분과 관련해서 세계시민교육과 지속가능 발전 교육의 접점을 찾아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 유네스코 오스트리아 위원회에서는 세계시민교육과 지속가능 발전 교육은 생태적인 책임감 그리고 민주주의적인 책임감, 그리고 그 미래에 대한 책임감, 이 세 영역에 있어서는 지속가능 발전 교육과 세계시민교육에 있어서의 어떤 공통점이다라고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공통점이 있기는 하지만 궁극적으로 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히 다르다고 봅니다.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지향하는 바에서의 어떤 차이인 거죠. 지향하는 바. 지속가능 발전 교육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지속 가능성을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이 지속 가능성이라는 것은 우리 사회, 로컬에서부터 글로벌 사회에 이르기까지 우리 사회의 어떤 환경적인 측면, 다음에 경제적인 측면, 다음에 사회문화적인 측면에 있어서의 어떤 지속 가능을 이끌어내는 데 방향을 두고 있다면, 세계 시민 교육은요, 말 그대로 현 세대의 사람들로 하여금 세계 시민으로서의 의식을 갖게 하는데 중점을 두고 있는 것이죠. 예, 그러한 측면에 있어서의 어떤 방향성에서의 차이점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지속가능 발전 교육 같은 경우는 지속 가능성의 관점에서 교육을 실행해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다음에 세계 시민 교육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현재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글로벌 시민으로서 시민의식을 실천할 수 있는 능력, 이러한 부분에 초점을 두는 그러한 방향의 교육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부분에 있어서 다소 그 차이점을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화다양성 교육은 왜 필요하고 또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요?
네, 우리가 세계시민교육을 얘기할 때 크게 세계시민교육에 포함되는 영역을 이렇게 5가지로 얘기합니다. 첫째는 자유, 평등, 인권, 민주주의, 평화와 같은 인류의 보편적인 가치를 하나의 영역으로 포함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지속가능 발전을 또 하나의 영역으로 실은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글로벌 이슈를 포함하고 있고요. 또 하나의 영역은 세계화와 세계 체제를 하나의 영역으로 포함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의 영역이 바로 문화 다양성 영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세계 시민 교육을 얘기할 때 이 5 영역을 포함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계 시민 교육을 하는 과정에서 문화 다양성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반드시 하게 되는데요.
이 문화다양성 교육의 이전에서는 관련된 교육이 타문화 이해 교육이었습니다. 앞에서 제가 잠시 말씀드렸는데요. 1970년대 국제이해 공고한 지침에서는 이 타문화 이해를 국제이해 교육의 중요한 하나의 그 영역으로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타문화 이해라는 것은 그러니까 어떤 특정 문화를 가지고 있는 국가 또는 특정 문화를 가지고 있는 집단을 이미 전제로 하는 거죠. 그래서 다른 나라의 문화, 다른 지역의 문화를 이해하는 것을 토대로 해서 국가 간의 어떤 그 상호 평화적인 그리고 협력적인 관계를 만들어 간다라는 그러한 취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이후에 우리 사회가 다문화 사회가 되면서 또 문화라는 문화가 포함된, 문화 용어가 포함된 교육으로 다문화 교육이 있었죠. 이 다문화 교육은 이제 학자들마다 다소 개념 정의가 다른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문화 교육은 일반적으로 하나의 국가 범주 안에서 다양한 문화권에서 온 사람들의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면서 서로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어떤 공동체 사회를 지향한다라는 그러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고, 그러한 방향의 교육이 바로 다문화 교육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요즘 얘기하는 문화 다양성 교육은 저는 이 타문화 이해 교육과 다문화 교육을 어느 정도 같이 포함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문화 다양성 교육은요, 요즘은 주로 문화 인류학에서 많이 연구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2001년에 유네스코에서 문화 다양성 선언과 더불어서 문화 다양성 협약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 안에서 문화 다양성 교육은 무엇이어야 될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문화와 문화 다양성의 개념을 이해하고 체득한다라는 거예요. 더불어서 민족, 언어, 소수 집단, 그리고 토착민, 그리고 세대, 지역, 젠더, 계층을 포함해서 이러한 다양한 문화를 가진 사람들 간의 문화 간 대화 능력과 다음에 대화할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을 추구하는 교육이다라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다양성 교육을 위해서 교사들의 역량 강화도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교사들의 역량 강화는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을까요?
네, 세계 시민 교육은 이제 최근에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용어이기는 하지만요. 그 이전에는 국제 이해 교육이라는 용어를 많이 썼잖아요. 그리고 뭐 글로벌 교육이라는 용어를 쓰기도 하고, 그 당시의 교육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타문화 이해 교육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타문화 이해라는 것은 다른 지역의 문화를 이해하는 교육이죠. 그래서 초중 고등학교 정규 교과 안에서 특히 사회과 안에서도 지리 교육을 통해서 이에 대한 교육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루어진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문화 다양성 교육으로 오면서는 이 문화를 특정 집단에 한정된 문화를 떠나서 각 개인의 어떤 문화 다양성을 존중하는 그러한 그 교육으로 확장된 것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문화 다양성 교육이 예전에는 뭐 지리교육을 중심으로 해서 정규 교과 시간에 어려움 없이 행했다면, 지금은 이 확장된 문화 다양성 교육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관련된 어떤 그 교사 교육이 수반되어야 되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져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문화 다양성, 다문화 교육은 어찌됐든 교육부에서 굉장히 정책적으로 그 실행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 그 교사 연수라든가 관련 프로그램이 개발되었다면, 이 문화 다양성의 경우는 그렇지 못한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알기에는 문화다양성 교육 연구학교를 문화관광체육부에서 실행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정말 관심 있는 일부 학교에서 그 신청을 해서 실행되고 있는 그 상황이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학교 현장에서 이 문화다양성 교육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제한적으로만 실행되고 있어서 어찌됐든 앞으로 이에 대한 어떤 관심, 다음에 정책적인 노력, 이것들이 많이 시급한 상황이 아닌가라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현재 2015 개정 교육과정에 범교과적인 학습 주제로 환경 슬래시 지속가능 발전 교육이 들어와 있는데, 정규 교과 안에는 이 지속가능 발전 교육이 어떻게 포함되어 있는지 그것을 한번 분석해 봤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에 의하면 지속가능 발전 교육의 목표와 내용 영역들이 2015 개정 교육과정 초등 영역, 제가 아까 분석했던 그 교과들에 모두 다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